너무 재밌게 봤고요. 이백 페이지짜리 뭐 예쁜 동화책을 빠른 속도로 읽는 듯한 그런 <laughs> 너무 예, 사랑스러운 재미가 있는 영화였습니다. 문라이즈 킹덤이나 판타스틱 미스터 폭스 같은 영화도 그랬지만 독특한 웨스 앤더슨만의 재미가 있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배우들도 엄청난 호화 캐스팅이고요. 웨스 앤더슨 영화에 나왔던 모든 배우들이 거의 다 총집결한 것 같습니다. 작년에 그 틸다 그 설국열차 개봉 시기에 몇 번 만났을 때 이상한 분장을 한다면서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그 할머니 사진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 그랬더니 무슨 웨스 앤더슨 영화를 한다고. 솔직히 그 뭐 틸다 스윈튼이라고 설명하지 않으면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한 분장을 해서 예, 틸다의 변신의 끝은 어디인가 더더욱 궁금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예, 너무 독특한 재미가 있는 영화니까 많이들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문라이즈 킹덤 웨스 앤더슨이 돌아왔다.
She's been murdered, and you think I did it.
마담 디의 죽음을 둘러싼 기상천외하고 미스터리한 사건.
Did he just throw my cat out the window?
전 세계가 경험한 황홀한 모험의 세계. 미스터리 어드벤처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삼월 이십일 대개봉.